무학대사 하면 조선 태조 이성계와의 인연을 떠올리지만 그 시작은 아주 인간적인 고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두 번의 큰 배신을 겪었습니다. 믿었던 아내와 가까운 이에게, 그리고 함께 큰 돈을 모았던 청년에게까지 모두 버림을 당했지요. 이 상처는 오히려 깊은 깨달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랑도 재물도 인연도 결국은 덧없다는 것. 그 무상함을 깨닫고 그는 불법에 귀의했습니다. 훗날 태조 이성계가 이상한 꿈을 꾸고 찾아왔을 때 무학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임금이 될 징조입니다. 3년 동안 불공을 드리십시오. 이른바 석왕사 설화로 불리는 이 이야기는 무학대사가 단순한 스님이 아니라 조선 건국과 깊은 인연을 맺은 고승임을 보여줍니다. 무학대사의 삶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순수하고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세상과 타인을 포용하며 진정한 깨달음과 자비로 살아가야 한다는 진리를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